안녕하세요. 타파웨어 근땡이 팀장입니다. 곧 추석 명절이 다가오고 있어 타파에서 추석 선물 세트를 많이 준비하는데 그 중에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 바로 다담자 선물 세트입니다. 타파웨어의 다담자는 다양한 식재료를 신선하게 보관하기 위해 특별히 고안된 다용도 보관용기입니다. 보관하려는 내용물의 특성에 맞게 설계된 다양한 용량과 형태로 출시되어 있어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 다담자는 삼백이십오 밀리리터의 작은 용량부터 사 점 오 리터의 대용량까지 다양한 크기로 출시되어 식재료의 종류나 보관 공간에 맞춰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사 점 오 용량의 경우 손잡이가 달려있어 이동이 편리하고 넓은 입구로 큰 식재료나 담금주를 보관하기에도 용이합니다. 물론 타파웨어 제품의 핵심인 뛰어난 밀폐력을 자랑하고 외부 공기를 완벽하게 차단하여 내용물의 신선도를 오랫동안 유지해줍니다. 특히 냄새가 강한 장아찌 등을 보관해도 냄새가 새어나오지 않아 냉장고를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다담자라는 이름처럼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하여 제철 식재료, 곡물, 견과류, 건어물 등을 신선하게 보관하는 데 탁월하고 피클, 매실청 등 발효식품을 담아 숙성시키기에도 좋습니다. 사 점 오 리터, 삼 리터 같은 대용량은 담금주를 만들고 보관하는 데 적합하고 작은 사이즈의 제품은 피크닉이나 야외 활동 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요즘 문제가 되고 있는 환경 호르몬이 나오지 않는 안전한 재질로 만들어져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추석맞이 평소보다 높은 할인율로 제공되어 다담자 세트를 매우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삼백이십오 밀리리터 네 개, 오백 밀리리터 두 개, 팔백이십오 밀리리터 두 개, 일 점 이 리터 두 개, 총 열 개 구성으로 멤버 입금액 십일만 오천팔백 원이며 만약 반 세트만 필요하시면 총 다섯 개 멤버 입금액 오만 칠천구백 원입니다. 대신 반 세트 하시면 색상은 선택 불가로 랜덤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필요한 사이즈만 필요하신 분들은 사이즈별 상품으로도 특별가에 구매 가능하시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다담자로 가정의 냉장고와 팬트리를 깔끔하게 정리하고 다양한 식재료를 신선하게 보관해보세요. 감사합니다.